그냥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갑자기 그 생각 나더라고. 음, 그렇습니다. 진짜야 진짜. 어. 그러니까 내일은 일어나자마자 뭐부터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은 진짜 바로 그냥 눈 금방 번쩍번쩍 한답니다. 그 책 이름 미라클 모닝 아님? 아, 책이 아니라 그냥 몇, 몇, 몇 구절 읽었습니다. 몇 구절. 예. 몇 구절만 읽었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 정도로 하고 저기 위에 작업하자, 작업. 지금 세워둬야 돼. 안 그러면 내일 물 다시 줘야 돼. 음. 부정적인 생각 말고 긍정적인 생각하면 아침이 더 개운하다 이거임. 난 부정적인 생각도 똑같던데? 아, 씨발, 내일 일어나서 서울 가야 돼. 경기도, 아, 뭐야, 광주 있을 때. 아, 존나 가기 싫다. 아, 내일 뭐, 씨발, 뭐 있네, 방송. 아, 귀찮다. 바로 일어났어, 나도. 아, 일어나자마자. 아, 족같네. 똑같았는데, 나는. 음. 부정적인 거 똑같아. 그냥 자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자면은 내일 뭐만 해야지, 내일 할 일을 생각하고 자면은, 음, 약간 달라지더라고. 자, 먹고, 음. 몇 시 일어나지 생각하다 하고 자면은 그 시간 일어나져요. 그래서 알람 안 써요. 어쩌라고요, 그래서. 니 대단하다고요? 대단하다. <laughs> 아, 뭐다, 너 너무, 너무 약간, 응? 사람 왜 이렇게 비웃니? 아, 그래요? 예. 왜 이렇게 목소리 좋다고요? <laughs> 갑자기 칭찬, 갑자기 훅 들어오네, 칭찬이 슈바. 감사합니다. 이거를, 여기가 안 되잖아, 그지? 여기에다 그거를 세우는 거야. 우리 할아버지가 생전에 좋아했던 건초를, 엥? 여기서 이거지, 이거. 주고, 이렇게 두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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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되겠지 뭐. 두듯, 둣, 에, 엥? 두듯, 둣. 어허. 매, 목소리랑 배때기가 너무 차이 심함. 족같네. 뒤질래? 씨발. 뒤질래? 뭐랬냐? 배떼지? 칼빵 넣는다. 까마귀 배떼지 칼빵. 일, 이, 삼. 돌려줘 내 작은 친구. 그게 갑자기 왜 유행됐지? 어, 잠깐만. 일, 이, 단. 아하야. 이러고 딱 물 주고, 딱 주고. 오, 완벽한데 이거? 돌려줘 내 작은 친구.
<clears throat> 완벽한데? 그다음 여기 한 다음에 오케이. 세조랑 카라스는 유튜브 어디 보셨어요? 관심 끄세요. 안 알려줄 건데? 알려주면 왠지 거기가 돈 버는 것 같아서 싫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감자 심을 겁니다. 감자. 감자존, 컬리플라워존. 그 다음 비 오니까 비오네타. <laughs> 비오비타인가 비오비타? 기억이 안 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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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또 그거. 여기 밑에는 아, 다른 걸 심자고. 왜 이렇게 적게 심어요? 아직 못 샀어 제대로. 그리고 지금 천 개 심었는데 뭐, 뭘 적게 심어? 니 머리숱? 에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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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를 좀 약간 활성화시켜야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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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참으린! 어디서 잠을 자려고 하느냐? 넌 아직 안 돼! 창원인! 넌 아직 잠을 자면 안 된다! 지금 비가 오는 이 엄청난 축복받는 날에 잠을 자기 시작할 거야? 밑에는 스프링클러 아직이야 아직. 이거는 컬리플라워 대형을 위해서. 어, 안돼 안돼. 어딜 자 어딜 자 어딜 자 임마. 예, 예, 예. 안돼 안돼. 참게! 예. 일, 이, 삼, 일, 이, 삼. 됐다. 오케이. 참게! 오케이. 오오. 참게! 천 개 심었어. 오케이. 천 개 심고 허수아비 허수아비. 여기 왜 이렇게 허수아비? 역시 우리나라 법이 허수아비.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 죽은 였다가 칼빵 됐다. 근데 끝이 아니야. <laughs> 끝이 아니라고. 한 다음에 땅을 또 갈아놔야 돼. <laughs> 안 돼! 땅 갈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예. 한 칸 띄고 어, 여기는 딸기 딸기 할 거. 딸기 할 거 미리 해놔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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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허. 어딜 자는 거야? 네가 잠을 줄여야만 그들이 편하게 숙면, 어?
에비게일과 너의 아들내미나 딸내미라 생각해. 알았어? 네가 잠을 줄여야만 그들이 편하게 숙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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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딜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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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파봤자 구멍 송송인데. 흠. 그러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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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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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일, 이, 삼. 헐, 뭐야? 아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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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헐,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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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개. 아, 또 천사개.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쏘세요? 에? 기분 좋게. 사람 기분 좋게 만드는 재주를 갖고 계시네. 아닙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천사개 거야? 제가 그러면은, 음, 제 엠피쓰리에 노래가 있는데, 맨 밑에 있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아이! 가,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리액션은 괜찮고 방송 계속 해주세요. 크리지 말하면 어떡해, 자식아! 개빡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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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아, 예, 가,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어. <clears throat> 됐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잠깐만, 내가, 잠깐만. 어, 야, 어느 곡 해야지? 이거지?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 잠 깨라고. 그렇지. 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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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섯 시예요. 미안하지만 내 시간은 가지 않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스크린 풀러 왜 이렇게 촘촘함? 촘촘해도 난리야. 촘촘해야지. <clears throat> 그럼 춤춤해야 돼? 에, 죄송합니다. 재미가 없네요. 예? 예? 됐다. 잠을 자보러 더러 그러도록 해볼까? 자자.
아직이야! 젖 자는 걸 깜빡했다. 아, 젖 자다가 잔다 이거. F 누르면 안 돼 이거. 그러면 일단은 수확만 하자. 음. 어, 어, 네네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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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라 얘들아. 어, 아! 잘 자라. 나도 자겠다. 야, 과일도 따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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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렇지. 이 오리털만 주면 돼. 자러 가자, 자러 가자. 빨리 가자. 안 돼, 미안해, 미안해. 애비야. 날 보고 싶지? 근데 어떡해? 아직 할 일이 좀 있어. <laughs> 안 돼! 이건 거를 수 없어. 이건 꼭 해야 돼. 좋아. 하고, 오리, 오리알. 오리알부터 하자. 안 돼, 안 돼! 그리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꼭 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자면 안 돼! 아직 남았다고! 됐어! 에비게일! 간다! 안 돼! 주에 있나, 주에? 주에야, 잘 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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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비야! <laughs> 에비게일! 에비게일 잘 자! 저녁으로 수프를 만들어 보려고 했었어. 너무 맛없지만, 아, 맛없지 않으면 좋겠네? 고마워, 에비게일. 바다에서 추운 밤을 보낸 후 몸을 녹이기에 완벽한 음식. 먹고 자자. 에비게일! 아유, 맛있다! 고마워! 하... 시간을 거스르는 힘! <laughs> 좋아. <laughs> 오늘 켄트라, 켄트의 생일이군. 음. 시간이 뒤로 갔어. 음. 이리듐 광석이라. 좋아, 이제 사러 가볼까? 안녕, 이빌. 난 네가 이사 오기 전부터 이 농장이 좋았어. 이젠 내 마음대로 탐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난 오자마자 너를 사모했어. 사모예드 갑시다. 음, 아주 완벽해. 씨발, 이건 완벽하지 않아. 물 주면 돼, 이거 금방 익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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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야 쭈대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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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많은 수 여, 여자들은요, 그 여자들은 그냥 그 여자들이 날 좋아한 거야. 오해 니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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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언제 다 주긴 다 줬어 벌써. 자, 오늘 감자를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예. 연용거리는 거 짱난다. 처음엔 그래. 근데 이게 막 좋다니까? 진짜야. 많은 분들이 처음에 아 존나 시끄럽네 했는데 듣다 보면은 나이스야, 나이스. 너, 너, 너 따라해봐. 아, 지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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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라해봐. 그러면 이게 실제로 따라해야 돼. 예? 실제로 하면 이게 깔깔깔 한다니까? 예? 해봐. 예, 예, 예? 해보면 재밌어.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해보세요. 이 새벽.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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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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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길거리에 하면은 개꿀잼. 사람들이 막 저 새끼 뭐야 하면서 저거 왜 하는 거지? 한번 해볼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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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아, 물이 없잖아. 물 좀 받아야겠구만. 음. 좋았어. 물 받으러 갑니다. 하다가 했다가 맞았습니다. 재수없다고. 그 사람 뒤 돌자마자 예? 하고 있습니다. 리얼! 아, 리얼! 여기 주고 얘들 한 다음에 이제 또 감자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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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다. 들어간 김에 가, 과일 따놓지. 그런 현명한 선택 옳지 않아요. 머독님 평상시 말투, 방송 말투 평상시 쓰기는 약간 문제가 있어 하시는데 요즘 문제되고 있는 급식 말투 보세요, 여러분들. 그게 낫습니까? 어? 아예 시, 실제로 이런 말을 못 쓰게 평소에 쓰지 못하는 이런 말들을 쓰는 게 낫습니까? 에? 비켜! 오리야! 베어버린다. 암살! 암살! 아니! 아니, 갈 길이 바쁘다. 그렇지. 그래, 안녕. 저자로 왔다. 오늘은 기필코 짜고 말 거다. 쭉쭉!
아, 돼지구나. 미안해. 개 돼지 녀석들. 예? 예? 게임 비지엠 실, 실제 같네. 이거 하나 안 했습니다. 예? 뭐냐? 예? 예? 돼지는 밖에 풀어야 되잖아요. 아직 안 친해서. 예, 아직 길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매도에 가자. 갈 길이 바쁘다. 가자! 두구닥 두구닥 따그닥 딱딱 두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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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두구닥 딱딱 딱딱 딱 드르닥 드르닥 딱딱 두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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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두구닥 두구닥 따그닥 딱딱 드르닥 딱딱 딱딱 딱 드르닥 드르닥 딱딱. 헬이다 우회전! 다행이군. 얘가 알아서 해주는군. 자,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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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와와와. 장인어른 안녕하세요. 오늘은 살만한 걸 사러 왔습니다. 바로 감자죠. 감자라. 음. 감자는 일단은 음... 감자는 조금만 사자. 한 오백 개만 사면 될 것 같아. 나머지는 나머지는 그거 사자. 나머지는 나머지는 딸기 사자. 딸기. 하! 어! 어! 딸기 딸기. 야, 너 누구 생일이지 않냐? 관심 없어. 딸기 딸기. 아마 봄에만 이제 이백오십 정도 벌지 않을까 에, 싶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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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와우, 와우. 아, 이거 내가 물 또, 또 따라줘야 되네, 이거. 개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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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여러분들, 이게 설정이 저 피에르 마트가 장사가 잘 안 되는 거야. 옆에 큰 마트, 조자마트가 들어왔거든. 근데 입에 풀칠까지 아니고 입에 마다하자 이제 뭐 전신에 풀칠이 가능해져. 누구 때문에? 와다시 때문에. 에? 와다시가 그냥 산 거, 살려준 거지. 음, 나 다른 여자 여러 여러 여자친구들과 교제해도 어? 에밀리가 너 그렇게 봐주는 이유가 뭐야? 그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음. 하지만 그런 에비게일 모습을 보고 나는 정신을 차렸지. 아, 내가 지금 무얼 하고 있는 거지? 하면서 에비게일과 결혼을 했지. <clears throat> 절대 일부 다처제 모두가 있으면 깔, 깔진 않았어. 음.
좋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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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냠, 냠, 냠. 에비게일, 에비게일, 에비게일 별명이 에밀리거든. <laughs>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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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촉진제 왜 산 거예요? 여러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순서 상관없어. 잘 모르나 본데 순서 상관없다. 아. 야, 잘 봐. 어? 쌈을 두고 고기를 그 위에 고기를 넣고 마늘을 넣었어. 그리고 먹었어. 다음 쌈을 두고 마늘을 올리고 고기를 올리고 먹었어. 이 차이다. 아무런 차이가 없어. 순서의 차이지 처먹을 땐 똑같다. 음, 키울 때도 똑같아. 똑같아, 이것도. 상관 있는 거 아닌데, 상관없는데. 내가 여러분 작년에, 작년에 이래서 작년에도 어, 촉진제 먼저 해야 돼요. 나중에 보니까 뭐였지? 내 말이 맞았지. 음. 심는 게 다른데. 허허. 아직까지 내 뜻을 잘 모르는 미개한 중생들이 많구나. 흐흐. 올라온다, 올라와. 다 심었다. 에게 이거밖에 못 심었어? 자, 이제 위에 파란 촛불 뭐야? 아니, 우리 할아버지 보고 뭐야? 이 새끼가! 우리 할아버님 무덤이시다. 어? 지금 그딴 식으로 뭐야? 지금 이거 고인 모, 모욕으로 고소하기 전에 추천 눌러. 빨리 눌러. 기회야, 이거. 내가 기회를 주는 거야. 고인 모욕 가족 패드립 플러스로 어? 콩밥을 먹이려고 했었으나 빨리 추천 눌러. 안 그러면 안 봐준다. 눌렀어? 잘했어. 농, 여러분들 무덤 앞에 농사라, 이 농사는 여러분들 당연히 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예? 우리 우리 할아버지가 농, 장사, 아니, 농사, 농사꾼이셔서 농사꾼, 농부셨는데 지금 자기 밭이, 자기 우리 할아버님이 일궈놓은 밭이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다는 거 바로 앞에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여, 여기도 안 뿌렸고. 근데 이게 뿌린지 안 뿌린지 잘 육안으로 확인이 좀 많이 불편해. 음, 백 개 감사합니다. 제 리액션으로. 음, 그 일라스 풀 <laughs> 일회용 플라스틱, 일라스틱이 아니고 그 숟가락이 있는데 거기에 봉투 봉다리 안에 써져 있는데 그거 잡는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나님 고맙습니다. <laughs> 아, 리액션 필요 없댔지? 아, 짜증나네. 아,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튀어나왔네. 아, 날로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아껴서 나중에 써먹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음. 됐나? 어... 어, 됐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음. 아, 개 같네. 아, 개 같네. 귀찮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귀찮네. 됐다. 됐겠지? 예. 맨 왼쪽 스프링클러 아래에서 두 번째 왼 오른쪽. 됐, 됐어. 어, 뭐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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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귀찮다. 음. 이제 여기에도 이제 감자 해야지, 감자. 아! 감자, 감자! 근데 야, 이건 몇 개 심는 거지? 감자, 감자! 아! 슈퍼 감자 부메랑고! 벌써 여덟 시네. 그러네, 개 같은 거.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딸기는요? 딸기는 더 밑에 심으면 된다. 지금 이 앞에 있는, 눈앞에 있는 이 감자부터 처리를 해야 해. 농부에게 밤은 없습니다. 밤은. 야, 근데 진짜 힘들겠다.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 저희 아빠가 목축업 하셨거든요, 목축업. 그래서 막, 소 같은 거, <clears throat> 소 집 있죠, 집. 그, 집, 집단 있어, 집, 집단? 그 이름 뭐더라? 그 소 지푸라기를 모아갖고, 네모나게 웅축시키는 거야. 근데 그 무게가 존나 무겁거든요, 진짜 완전. 완전 무거운데, 막, 그거를 막 나르, 나르도록 시키는 거야, 아빠가. 여름방학 때마다. 되게 싫었는데. 되게 무거웠어. 그리고 거기가 살에 스치면 되게 따가워. 살에 스치면 따갑고, 또 여름이라 덥고, 되게 힘들었는데, 내가 이런 개 노동의 게임을 하다니.
좋았어. 그리고 근데 앵그리는 음. 앵그리는 직업이고, 에? 근데 시골에서 막 돼지 잡아서 돼지 잡는 걸 본 적이 있거든, 실제로. 어, 냄새가 역하더라. 털 제거하는 것도 봤는데, 멀리서 봤는데 이, 이, 이웃 옆마을이 하는 거야. 보러 갔거든요. 그리고 고기 나눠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먹었는데 큰아빠나 우리 아빠가 막 구우셨는데 완전 맛있었어. 짱 맛있었어. 어, 저걸 어떻게 쿰척 먹어? 쿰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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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지. 음. 자, 근데 이제 살펴를 봐, 살펴볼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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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안 씹었어요. 기다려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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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만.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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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위는요, 컬리플라워입니다. 거대 동작을 할 건데, 거대 동작을 하려면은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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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여기는 이렇게 음, 구분을 하자. 구분. 나눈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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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헬기 구해서 물 뿌려요. 헬기를 물 뿌리는 데 쓸까? 아니 무슨, 어? 아니 장난치냐? 그 이제 이러고 또 폭풍 성장제를 또 해야지. 그렇지. 어, 뭐 소방관도 아니고. 됐다. 아, 추석 잘 보내라니. 아이고, 아이고, 하, 아이고. 그래, 아이고, 운 좋게 그래. 아이고, 아유, 잘 보내랑아. 그래, 고맙다. 아이고, 아이고, 야, 고맙다, 추석아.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들 덕담까지, 응? 덕담까지 대기했네. 고맙다, 추석아. 응? 내 방송 없으면 잠이 못 잔다고? 꼴 좋다, 이 새끼야. 아! 아, 아 고맙다. 에. 내가 훈훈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더 싸볼래? 어? 인성질을 해야 돼. 그래, 이 훈훈한 분위기가 사라지거든. 더 싸봐, 임마. 싫어? 그럼 왜 썼어? 아, 아 고맙다. 예. 음. 참 고맙다. 아. 조심히 자렴. 음. <laughs> 안 돼! 자, 진짜 잘라고 하네, 얘가. 앵그리가? 앵그리가 잘라고 하네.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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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쟁그래, 넌 자면 안돼. 아직 할 일이 남았단 말이야. 어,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중간중간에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중간중간에 이거 넣어야 돼, 이거. 아, 쉣. 슈퍼 부메랑 go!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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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 위에 감자도 비료 안 뿌렸어요. 일단은, 예, 일단은 빨리빨리 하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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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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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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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 다음. 네, 잘 보내님, 님도요. 근데 잘 보내, 저, 근데 저는 어차피 집만 쳐 있어갖고 잘 보내든 말든 똑같은데. 에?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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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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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됐다. 예? 예? 어, 이거 너무 이거 이상하게 했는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직, 아직이야, 아직, 아직이야. 감사합니다. 갈비찜 다 먹었고요. 저 햄버거 하나 있어. 햄버거는, 야, 아재 햄버거 짱 맛있더라. 근데 빵이 버터 발라갖고 그런지 맛있어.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아재버거 더블이 구천오백 원이라니까. 구천오백 원. 개 비쌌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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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뻔했어. 오. 오.